유스연합 허서윤 사무국 기자, 지난 2월 1일과 2일 대한민국 청소년의회 제16대 청소년의원 발대식 및 의원 연수가 서울 유스호스텔에서 개최되었다. 명절 연휴임에도 불구하고 발대식 참여를 위해 광주, 부산, 제주 등 전국 각지는 물론 필리핀에서부터 찾아온 의원까지 약 100명의 청소년의원이 자리해 주었다. 발대식은 윤지희 사무국장의 격려사로 시작되었다. 윤지희 사무국장은 6개월 동안 비전과 꿈을 구체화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란다고 말하며 청소년의 원들의 활동을 격려하였다. 이어 위촉장 수여가 이어졌다. 시간 관계상 각 위원회의 최연소의 원이 대표로 위촉장을 수여받았으며 선서를 마지막으로 발대식이 마무리되었다. 다음으로 상임위원회별 멘토 소개가 이어졌다. 대한민국 청소년의 회에는 외교통상위원회, 정치법제위원회, 청소년교육위원회, 통합위원회 총 4개의 상임위원회가 있으며 위원회 멘토는 대학생으로 구성되어 있다. 대학생 멘토는 앞으로 6개월간의 정활동을 돕고 더불어 진로 멘토링을 진행하며 청소년의 원들의 성장을 도모하게 된다. 멘토 소개 이후 청소년의 원의 자기소개가 진행되었다. 자기소개는 필수가 아니었음에도 많은 청소년의 원이 자원하여 다른 청소년의 원들과 함께 뜻깊은 6개월을 만들고 싶다는 소망을 전하며 활동에 대한 열정을 내비쳤다. 강성웅 청소년의 원은 어려서부터 정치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청소년의 회원 활동으로 참여할 수 있게 되어 영광이다 라고 말하며 설렘을 전하였다. 이후 청소년의 원들은 역량 강화 교육을 통해 입법 청원안 작성 등의 정활동에 관한 교육을 받고 상임위원회별로 모여 활동을 진행하였다. 상임위원회 활동에서는 아이스 브레이킹을 진행하고 위원회 슬로건을 만들며 서로와 한층 더 돈독해지는 시간을 보냈다. 이뿐만 아니라 상임위원회 위원단을 선출하고 위원회별 입법청원안을 발표하는 등 청소년의원 활동에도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다. 외교통상위원회에서는 재외국민 보호와 국내 난민에 대한 안건이 오고 갔으며 정치법제위원회에서는 대통령의 피선거권 연령 제한 완화에 대해 논의가 진행되었다. 청소년 권익 신장을 목표로 하는 청소년 교육위원회에서는 학생자치회 활동 보장이 대표 안건으로 선정되었다.
또한 통합위원회에서는 문화와 복지 경제를 포함해 다양한 분야를 아울러 안건이 논의되는 만큼 신에너지 및 재생에너지 개발 준공영화 그리고 국가유공자 예우 및 지원에 관한 안건이 논의되었다. 특히 청소년의 원들 전체가 하나의 캠페인을 진행했던 이전과는 다르게 제16대 청소년의 원들은 상임위원회별 캠페인을 진행하게 되는데 청소년의 원들은 각자 관심 있는 분야에서 신선한 아이디어를 공유하였다. 외교통상위원회에서는 수도권과 지방의 정부 격차에 대한 문제를 꼬집으며 이를 해결할 수 있도록 카드뉴스 캠페인을 제시하였다. 정치법제위원회와 통합위원회에서는 청소년 정치교육 캠페인을 제안했으며 청소년교육위원회에서는 저소득층 어린이날 아동 선물 전달 캠페인을 고안하였다. 대한민국 청소년의 회는 2003년 설립되어 청소년의 민주적 참여의 식을 함양하고 청소년에게 사회참여, 진로 체험 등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현재 청소년 로스쿨 청소년 심리학자와 같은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다. 그중 가장 핵심적인 활동은 청소년의원 활동으로 2025년 2월 임기가 시작된 제16대 청소년의 원들은 앞으로 상임위원회 회의 본회의 캠페인 등을 진행하며 지역사회 구성원으로서의 자율성을 갖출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대한민국 청소년의 회 공식 홈페이지 :https://www.youthassembly.or.kr main PHP 대한민국 청소년의회 공식 블로그 :https blog naver.com youthassembly 대한민국 청소년의회 공식 인스타그램 :nyassembly 대한민국 청소년의회 공식 유튜브 :https www.youtube.com youthassembly.